안녕하세요. 이편한 코인입니다. 혹시 잠, 잠 못 주무시는 분 있나요? 그냥 편안히 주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 이게 하락장이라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조정이지. 진짜 건강한 조정이지. 이때는 진짜 오십 케이 깨면은 오십 케이 깨고 나서 그림을 보려 했었는데 오십사, 오십사 케이를 뚫고 조정이 오거나 아니면 오십 케이를 지지하거나 처음에 이, 어제 이렇게 봤죠? 근데 지금 제가 최대 많이 본 게 사십이 케이란 말이에요. 조정이. 그게 한 방에 왔어요. 한 방에. 응? <laughs> 엘살바도르가 시-, 비트코인 사니까 비트코인 사자마자 아이엠에프가 왔다. 근데 지금 조정은 진짜 건강한 조정이라 볼, 볼 수 있는데 제 생각에 더 떨어질 것 같지 않아요. 말아올리는 속도랑 보니까 지금 솔라나 같은 경우에 그냥 본전 다 왔죠. 저 솔라나 계열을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저는 이 하락장에도 지금 이익 중입니다. 응? 아이러니하게 영 점 육일팔까지 저점에서부터 깼는데 저는 이게 한 번, 두 번 더 올라갈 것 같, 올라갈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 보면 더 올라갈 거, 올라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반등도 지금 절반 이상 반등을 했고, 절반 이상 반등했잖아. 어, 절반 이상 반등했고, 반등 속도랑 보니까 일단은 저는 일단 좀 자고 있었어요. 자고 있어서 그 이 차트를 본 시점이 이 시점에 이때 차트를 봤어. 이때 뭐 대응을 할 수가 <laughs> 없었어. 대응이고 뭐고 할 수가 없었는데 그 근데 그만 그냥 말아 올렸잖아요. 어, 솔라나랑 제 업비트에는 세럼 많이 가지고 있고 바이낸스랑 이런 데 솔라나 좀 많이 갖고 있는데 스타, 그리고 새벽에 말아 올리는 거 보고 저 스타아틀란스 좀 사, 샀습니다. 스타아틀란스. 그리고 지금 제대로 사진지 모르겠는데 뭐 이 하나 샀습니다. 이 하나 샀고 뭐 별로 걱정이 돼보진 않아요. 한 시간 봉으로 알에스아이도 많이 올라 내려와 있고 결국엔 올라갈 것 같다. 진짜 중요한 거는 야 사십이 케이를 제가 여기서, 여기서부터 사십이 케이, 여기서부터 사십이 케이 외쳤는데 지금 사십이 케이가 그냥 와, 이, 아, 한 방에 오네, 한 방에. 거래량도 봐요. 거래량도 실리면서 내려왔다 조정 받죠? 어. 이런 느낌인데, 이런 느낌, 이때보다, 이때는 진짜 완전 내리, 내리면서 계단식으로 내리면서 하락했다면은 지금 침쏘고 올라가는 느낌? 요런 느낌이 나긴 하는데, 근데 거래량이 많이 터졌잖아. 거래량 봐요. 진짜 이거 육십 케이를 육십 케이는 갈 것 같다.
이 가격 조정이 없었어요. 계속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가격 조정이 한 번도 없었는데 지금 제대로 한번 찍었죠. 이유도 없어. 뭐 나오기 전에 뭐 씨엠이 갭 채운다 뭐 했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의도적으로 사십삼 케이 밑으로 내린 것 같아요. 참, 저점 몇 가지 갔냐? 아, 사십이 점 팔 케이. 이거 여기 내려가니까 여기서 의도적으로 쭉 뺀 것 같고 다시 쭉 말아 올렸잖아요. 속도랑 이런 거 보면은 올라가려고 좀 롱 물량 이때, 왜냐면은 이때 올라가면서 계속 롱만 봤죠. 사람들이 숏을 간혹 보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마진에서는 마진에 이제 롱 좀 잡고 가려고 턴 것 같아요. 일부러 내 하락하는 김에 씨엠이 갭도 뭐 만들고 세력들이 일부러 누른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내일 아침에는 다시 본전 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제자리 찾아가지 않을까. 제자리 안 간다 해도 뭐 오 분봉이랑 뭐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못 잡은 게 아쉽다. 그냥 저는 말아 올리는 그림이 있거든요. 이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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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오십 케이 정도, 오십 케이 갈, 가려고 하죠. 좀 바이낸스에 있는 돈 김포 많이 껴서 이더리움 클래식 사서 업비트로 보내고 있어요. 음, 차트도 올라갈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한 삼십 분 걸리는데 이더리움 사서 다행히 현금이 좀 있어서 이더리움 사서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 김포만 해도 십 퍼센트 먹죠. 아씨, 다 내려왔네? <laughs> 아이씨. 아, 아까 십 퍼센트였는데 다 내려왔네. 너무 오래 걸려. 음, 일단은 흐름은 나쁘지 않다. 마지노선으로 본 게 사십이 케이인데 그 바닥으로 딱 찍었으니까 이제 건강한 조정. 응? 이제는 우리는 상승만이 남아있다. 어, 알에스아이가 많이 올라와 있었어요. 그래서 저 오십사 케이 갔다가 어, 조정이 올 것 같다 생각해, 흐름 보자 했는데 그냥 오십사 케이 가기 전에 그냥 흘러내렸죠. 음, 조정은 건강하다. 최소한 이제 뭐 오십오 케이는 가겠네. 오십육 케이. 이 구-, 아, 이 구간을 빠져나가서 좀 개인적으로는 이 구간을 빠져나가서 이렇게 여기서 지지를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림을 좀 그렸으면 좋겠다. 그럼 여기서 엄청 먹고 여기 먹고 여기서 먹고. 아, 근데 이번 장에는 솔라나를 제대로 타서 어, 다행이에요. 솔라나랑 세럼 안 탔으면 오늘 진짜 완전 우울할 뻔했죠. 야, 근데 솔라나가, 야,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솔라나 얼마냐? 야, 리플 제쳤네. 리플 제치고 솔라나가 테더랑 비엔비 제치고, 왜냐면 비엔비 제칠, 비엔비는 무조건 제친다고 생각하면 돼, 생각합니다. 어, 비엔비는 이제 중국, 중국 이제 바이낸스, 바이낸스 거래소의 코인이고, 솔라나 같은 경우는 FTX 거래소인데, 중국 같은 경우 규제가 심하게 들어가고 있고, 막 중국 내에서도 막 자금 이탈하고 하고 있죠. 요새는 이제 미국에서 주도하는 장이에요. 솔라나는 미국 거래소 FTX 거래소에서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테더랑 올라갈 것 같다. 그리고 카르다노 같은 경우, 에이, 에이다 같은 경우에 오늘 또 악재가 떴죠. 카르다노 또 완전 폭락을 했었죠. 에이유가 뭐 transaction 오류가 있다 하는데 일 transaction당 뭐 일, 뭐 전송 한 개밖에 전송이 못 한다는데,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이 삼 년 전에는 있-, 좀 높았어요. 그런데 이제 뭐 개발을 하다 보니까 안 되나 봐요. 그래서 뭐 솔라나랑 협업도 요청하고 했는데, 카르다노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음, 뎁들도 많이 없고 기술력이 조금 솔라나보단 부족하다. 솔라나 뎁들 보면 지금 엄청 상승했고, 솔라나 밑에 뎁들은 지금 가격도 방어를 엄청 많이 했어요. 지금 떨어지는 칼날에도. 반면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에이다가 그 최근 이제 그 이천이십일 년 초에 거대한 상승을 이제 이끌었죠. 그런데 지금 보면은 카르다노에서 뭐 하, 하는 게 없어요. 일을 일을 하는 게 없고 밑에 뎁들도 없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뎁들이 많은데 지금 가스 전송 수수료가 너무 많아서 전송 속도랑 수수료를 생각하면은 뭐 솔라나한테 안 된다. 솔라나 같은 경우에 수수료가 없다 보니까 저 같은, 저 같은 경우도 솔라나가 엄청 편해요. 사실 비트코인이 뜰 수 있는 게, 비트코인이라면 이제 음, 블록체인이 뜰 수 있는 게 일단 카드랑 뭐 큐알코드 이런 거보다는 속도가 빨라야지. 특히 우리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속도 느리면 못 쓰죠.
쓸 수 있는데 실제 실사용을 하냐 안 하냐인데 블록체인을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일 초 만에 결제가 되고 하다 보니까 솔라나 같은 경우엔 앞으로 더 성장성이 있지 않을까. 솔라나가 결국엔 이더리움도 제치지 않을까. 이더리움이 dApp들이 진짜 엄청 많은데 지금 한 천 개 넘나? 한데 솔라나 같은 경우엔 잡으려고 하고 있고, 아직은, 아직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순이에요. 카르다노는 이제 좀 내려와야 될 것 같고, 이더리움은 그동안 삼 년간 해온 게 있, 있기 때문에 밑에 이제 dApp들이 좀 발전 많이, 많이 했기 때문에 솔라나도 이제 해커톤도 개최하고 밑에 이제 좀 실력 있는, 기술력 있는 dApp들이 좀 많이 성장을 하면서 이번에 써니, 그리고 망고마켓, 그리고 뭐 솔라나 지원한 뽀글이의 이제 거래소의 에프티티 뭐 관련된 모든 것들이 속도도 빠르고 저도 사용하는데 너무 편해요. 일단 방금도 바이낸스에서 사서 이제 보냈는데 김프 십 퍼센트대 보내는데 그 이더리움 클래식 경우, 경우에 이제 삼십 분씩 걸리니까 그 사이에 이제 김프가 내려와서 좀 짜증나죠. 어쨌든 비트코인은 아직은 좀 시총을 좀 잡으려면 좀 기다려야 되지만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먼저 카르다노 에이다 목부터 따고 이제 이더리움 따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솔라나는 앞으로 삼 등 위치에 있지 않을까. 비엔비는 더 내려올 것 같아요. 뭐 그건 그렇고 비트는 뜬다. 내일 일어나 보면은 전 지금 뭐 업비트 같은 경우에도 거의 멘징했어요. 테조스랑 그 세럼 갖고 있는데, 음, 세럼 뭐 다 멘징했어요. 어쨌든 할 말은 걱정하지 마라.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다시 걱정할 때는 사십이 케이 깨는 순간 그때다. 음. 이 중요한 포인트에서 반등해주고 중요한 포인트에서 지지해줬어요. 바로 반등 와서. 어. 이제 오십 케이 뚫고, 오십 케이가 중요한 구간인데 오십 케이 뚫고 이제 다시 육십 케이 올라가야지. 여기서 이제 오십사 케이 맞고 떨어질 거라 생각했는데 이제 이 이거보다는 오십사 케이보다는 지금 더 뜰 것 같아요. 저는 연말 진짜 상승을 하기 위한 그림이 아닐까, 조-, 아름다운 조정이 아닐까. 어, 나스닥 차트 같은 경우에는 그 진짜 무제한 상승이지만, 나스닥 어딨어? 음, 이런 상승이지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은 왜냐면 숏이 없기 때문에 무제한 상승을 할 수 있어요. 이런 그 차트를 그릴 수 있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들도 그 숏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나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들이 숏 못 잡죠. 그래서 이런 조정이 한번 나와줘야 돼. 롱 청산을 하고 올라가줘야 돼.
아름다운 조정이다.